네, TBN매거진 매주 목요일 이 시간은 공감 초대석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서 예고해 드린 대로 오늘은 취임 삼 주년을 맞은 김승환 교육감과 함께 지난 삼 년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어느덧 임기가 반환점을 돌아서 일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어, 지난 초선 때와는 느낌이 좀 다르실 것 같은데, 어, 지난 삼 년에 대한 소회라면 조금 뭐 어떻습니까?
어, 일기 때보다 여러 가지로 안정적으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일기 때는 어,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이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음.
또 들리지 않았던 소리가 많이 들리게 되고, 어, 또 만나지 않았던 사람도 많이 만나게 되고, 어, 그러면서 어, 교육감 자리에서 어, 일을 하는 것이 어, 더 안정성을 띠었다, 이렇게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그렇군요.
네.
지금 뭐 재선 기간이기 때문에 또, 어, 일기 때와는 달리 또 많은, 어, 다른 점을 또 느끼신 것 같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좀, 음, 들어가 보면요. 올해 이 전국 교육감 뭐 공약 이행 평가가 나왔는데 우리가 뭐 흔히 이 매니페스토 평가라고 하는데 최우수 등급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공약 이행과 목표 달성에 대한 의지가 뚜렷하다는 평가를 받고 계시는데, 어, 이에 대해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요.
네. 음, 어, 저는 어, 아이들 성장 과정, 배움의 과정에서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약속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약속. 예.
예, 그리고 약속은 예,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려고 하는 것이다.
음.
교육감 자리에 있으면서 중요한 것이 어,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고 가치가 있는 약속만 하자.
음. 예.
에, 그냥 전시 효과를 노리는 그런 약속을 하지 말자.
음. 예.
에, 그것은 에, 사람을 너무 가벼이 대하는 것이다.
음.
에, 그게 상당히 강하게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예.
그래서 처음에 공약을 짤 때 어, 꼼꼼히 살피면서 이것이 필요한 공약인지, 그리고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실현 가능한 공약인지 어, 이걸 살피면서 공약을 짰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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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결과 이행도가 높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킬 수 있는 약속, 또 이행 가능한 약속을 위주로 해서 공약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또 평가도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공약 이행 정도 매니페스토 평가도 그렇지만은 얼마 전에 청렴도 평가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북교육청의 모든 부분에서 또 상승한 걸로 나타났고요.
네.
그런 만큼 또 청렴도 하나만큼은 전북교육청이 어, 대단한 성과를 거뒀다, 이렇게 또 자평할 수 있겠습니까?
네. 어, 전라북도 교육청 청렴도가 어, 저기 밑바닥에 있다가 어, 지금 최상층으로 올라왔다고 표현해도 될 겁니다.
예. 음.
어, 지금 현재 전국의 이 위니까요.
예.
예.
그리고 이 청렴도가 이렇게 수직 상승한 것은 어, 교육감 한 사람의 의지, 능력 이것 가지고 된 것은 아닙니다.
음. 예.
일단 교육감이 교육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우리 이 길로 가자 호소를 하고 그, 그 호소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따라주고 이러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음. 음.
그래서 이것은 우리 그 전북 어, 교육계에서 일하고 있는 어, 모든 선생님들, 어, 모든 그 직원들, 어, 그리고 심지어 학부모님까지도 여기에 협력을 해줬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러나 이 청렴도 이 부분은 어, 방심하면 무너집니다.
예. 음.
그래서 어느 한순간도 예, 방심해서는 안 되고 항상 지금부터 시작이다, 어, 다시 시작이다 이런 각오로 어, 다잡지 않, 다잡지 않으면 어, 정말 위험한 이 부분이 청렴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렇군요. 이 청렴도 평가도 잘 나온 부분이 물론 이 도교육감의 노력이 에, 있었겠지만은 직원들과 학부모들, 그러니까 일선에서 또 직접 이렇게 발로 뛰시는 분들이 또 잘 해줬기 때문에 예, 청렴도가 잘 나왔다고 이렇게 또 공을 돌리셨습니다.
네.
아, 이 청렴도 얘기가 나와서, 어, 그렇습니다만 이번, 음, 드릴 질문은 청렴도하고는 뭐 조금 뭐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최근에 이 부안여고의 한 체육교사가 이제 학생들을 성추행한 사건 때문에 도내 교육계가 좀 시끄럽, 시끄럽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수사기관이 뭐 조사가 별도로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청에서도 좀 어떤 대책을 좀 강하게, 아, 지금 음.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체육교사의 이런 성추행 행위가 어, 일회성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고요.
예. 예.
어, 몇 년에 걸쳐서 일어났던 겁니다.
그렇죠. 예.
에, 그리고 어, 정도는 좀 약하지만 이런 혐의를 받고 있는 에, 교사가 추가로 더 있고요.
예.
그리고 해당 학교의 에, 교장, 교감 선생님은 몰랐다라고 말을 하지만 어, 몰랐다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공공연히 행해졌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어, 이 문제된 교사는 어, 교사이기 이전에 인간의 최소한의 양심만 가지고 있어도 이런 짓을 하지 않았지 않겠냐.
음. 예.
저는 그 점에서 개탄을 합니다.
음.
우리 교육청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감사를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어, 해당 학교의 법인 쪽에 요청을 합니다.
예. 음. 예.
이러이러한 징계를 해달라고.
음.
그런데요, 현행 사립학교법에 따르면 도교육청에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징계 요구를 해도 해당 사학법인이 그걸 무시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음. 음. 예. 예.
더 이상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아, 예. 법적인 한계가 있군요.
그럼, 네, 그럼 이제 형사법적인 걸로 제재를 가하는 것이죠.
예.
이제 형벌을 가하는 건데, 어, 지금 다행히도 경찰이 수사를 잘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일단 가장 문제가 심했던 체육교사는 구속된 상태입니다.
음, 예. 음. 예. 그렇죠. 예.
에, 그런데 경찰도 수사 과정에서 놓친 것이 있죠. 에, 그것은 경찰이 학생들을 상담을 했는데 그 상담한 내용을 학교에 넘겨버린 겁니다.
어떤 부분인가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이름까지 다 넘겨버린 거죠.
예. 어.
그러면 학생들이 불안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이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줘야 되고요.
음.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이 어, 직접 그 피해를 입은 학생뿐만 아니고 옆에서 그걸 지켜봐야 했던 학생들도 지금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상담과 치유, 이것을 좀 체계적으로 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예.
또 하나는 부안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부안 지역 내에서 일반계 고등학교로 가려고 할 때 여학생들의 경우 말입니다.
예, 예.
어, 선택의 여지가 없이 다 부안역으로 갔습니다.
예. 예.
아, 이게 또 문제라고 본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음.
최소한의 선택지는 줘야 되지 않겠냐.
음.
그래서 현재 에, 계획을 잡고 있는 것이 부안 여상, 부안 여상을 일반계로 전환을 하고, 에, 다만 이제 그동안 오랫동안 상업계로 있었기 때문에 잠정적으로 한 삼, 사 년 정도 어, 상업계를 두고 한 반만 그래서 순차적으로 없애나가는 에, 그런 방법을 지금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음. 예.
나머지 에, 학교 학과는 저기 일반 계열로 돌리는 것이죠.
예.
하는 것이고 부안여고의 학급을 감, 감축하는 것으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자, 수사기관에서, 어, 지금 계속 수사가 진행 중이고 또 도교육청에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또 방안들을 지금, 어, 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이런 좀 불미스러운 일이 전라북도에서는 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다음 내용 좀 보죠. 우리 김승환 교육감 하면은 또 혁신의 아이콘으로 이렇게 좀 불리고 있는데 많은 뭐 혁신들을 추진을 하셨습니다. 학교 혁신, 뭐 수업 혁신, 어, 이런 혁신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가장 큰 혁신의 성과를 꼽는다면 어떤 것을 조금, 예, 들 수 있을까요?
음, 교사에게는 가르치는 보람, 어, 아이들에게는 배우는 보람, 어, 이것을 키워냈다.
예, 예,
그걸 가장 큰 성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 바탕에는 그 학교 공동체 내에서는 누구든지 그 존엄성을 존중받고 그 인격을 무시당하지 않고 인권을 보장받고 그래 어느 누구의 의사도 무시당하지 않는 그런 민주적인 풍토, 이걸 만들어내는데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음,
그래서 이것이 어느 정도 진척을 이루었고요. 아마 가장 큰 성과라고 본다면 저는 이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그 전북 어, 교육청에 속해 있는 교사들을 다른 어느 지역보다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는 교사들로 타 시도에서 그렇게 평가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그, 그 결과물로, 결과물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지금 교사들이 책을 쓰는 것이 있잖아요.
예.
근데 전국적으로 어, 전라북도 교사들이 책을 가장 많이 쓰고 어, 베스트셀러도 전라북도 가장 많습니다.
예. 음.
그것은 그만큼 이제 교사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아이들 가르치는 일 그리고 연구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어떤 신뢰가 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자, 혁신적인 부분도 어, 좀 알아봤고요. 잠시 교통정보 전환 후에 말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의 교통 예보입니다. 경찰청 충겸 리포터.
네, 티비엔 내일의 교통예보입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요. 오후부터 한 차례 비가 내리겠지만 소나기로 그치겠습니다. 비가 내릴 경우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치면서 요란하게 비를 뿌리겠습니다. 다소 거센 비가 오는 만큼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념하셔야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 시간에는 내륙 곳곳에 안개가 끼겠는데요. 대부분 오전 시간대에 안개가 걷히겠지만 안개 발생 구간 주행 시에는 가시거리가 짧은 만큼 속도 줄여 감속으로 주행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시내도로 평상시와 같이 교통량에 따른 불편은 없겠습니다. 아침 출근 정체는 오전 여덟 시 전후로 서서히 차량이 늘어나면서 여덟 시 반 사이에 제일 극심한 교통 불편을 보이겠습니다. 아홉 시가 가까워지면서 출근길 정체는 다소 해소가 되겠습니다. 저녁 퇴근길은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시내도로 대부분 구간에서 소통이 어렵겠는데요. 주말을 앞둔 금요일에는 다른 요일보다 늦은 시간까지 서행 흐름이 이어집니다. 때문에 마음의 여유 가지고 안전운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티비엔 내일의 교통예보였습니다.
고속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변서영 리포터.
네, 무더위 속 고속도로 상황은 일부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익산 장수간 고속도로의 사고 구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수 향하는 길 장수 부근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 사고가 있었고요. 지금 사고 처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익산 장수간 고속도로 장수 방향 장수 부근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입니다. 사고 처리가 진행 중이니까요. 이 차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구간으로는 익산 장수간 고속도로 장수 방향 소양 부근에서 이, 삼 차로 막고 다리 점검하고 있고요. 진안에서 장수 구간은 갓길에서 풀 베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수 부근 오십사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 막고 도로 보수하고 있고 반대 익산으로 가는 길 진안 부근 오십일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와 삼십사 킬로미터 지점 이 차로에서도 각각 보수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결되는 호남고속도로 상황 논산 향하는 길 주암에서 곡성 구간 일 차로에서 시설물을 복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서는 백양사에서 태인 구간 갓길 따라 이동하면서 풀 베는 작업 중이고요. 이후로 전주에서 익산까지 원활합니다. 다만 익산 분기점에서 논산 분기점 구간은 갓길에서 풀 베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외 순천 방향으로 주암 부근에서 이 차로 막고 작업 중입니다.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티비엔 건강정보.
뇌졸중은 주로 노인에서 겨울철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계절에 관계없이 그리고 사십오 세 이하 젊은 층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역학연구에서 청장년층에서는 흡연과 고혈압이, 노인에서는 고혈압과 뇌졸중의 과거력이 뇌졸중 발병의 중요한 위험 요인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는 혈압 조절과 함께 특히 젊은 남성은 금연을, 노인은 뇌졸중의 재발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뇌졸중 치료는 위험 신호가 오면 최대한 빨리, 적어도 두세 시간 안에 뇌혈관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전북대학교 병원 신경과 전문의 오선영 교수였습니다.
네, TBN 매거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감 초대석, 어, 김승환 교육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취임 삼 주년을 맞았고요. 지난 삼 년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 풀, 어, 풀어야 할 과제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교육감님, 앞서 뭐 혁신적인 내용도 좀 얘기를 했고 청렴도 평가 그리고 뭐 매니페스토 얘기도 좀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복지 쪽으로 조금 여쭤볼까 하는데 교육 복지 쪽에 많은 예산을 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무상급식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을 겁니다.
예, 예.
전라북도가. 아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음, 예,
그리고 그 교육복지, 그러니까 교육복지 우선 지원 학교가 있거든요.
예,
에, 그런데 규정에 따르면 에, 그 요건에 해당하는 학교만 해주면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전체 학생 수 중에서 어, 여기에 해당하는 학생이 몇 명이다.
예, 예, 예,
그 숫자만 맞으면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어, 우리 전북교육청에서 그뿐만이 아니고 절대 숫자는 미치지 못하지만 전체 학생 수 비율이 일정 정도 넘어갈 때 연계학교를 해서 지원해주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학생들 저소득, 저소득층 학생들 교, 교복비 지원 이런 거 해주고 있고요.
음,
그래서 다양한 지원을 고려한다면 교육복지 이 부분은 어, 전국 시도에서 아마 상당히 높은 그런 지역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저도 언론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은 또 많이 좀 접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전라북도 어, 김승환 교육감이 좀, 어, 또 취임을 하시면서 이런 복지 쪽에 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또 성과들도 많이 좀, 어, 얘기가 됐었던 것 같고요.
네, 네.
어, 또 현안 중에 하나가 뭐 지금, 음, 대통령이 바뀌었긴 했지만은 논란이 많았던 국정역사 교과서 공식 폐지가 됐지 않습니까?
네.
에, 그런데 이제 진보 성향의 교육감들이 계시는 이 강원이나 세종, 광주 교육청 등과 함께 이제 역사 교과서 보조 교재 편찬 작업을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이제 교육부 방침하고 관계없이, 어, 지속적으로 뭐 추진을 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더군요. 예.
네, 그 전북교육청을 포함해서 네 군데인데요.
예.
어, 연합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 이 작업을 시작할 때 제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예.
언론에도 했는데 에, 국정역사교과서가 폐기된다 하더라도 어, 이 작업은 필요하다.
예. 음. 예.
그래서 네 개 지역에서는 어, 이 보조 교재를 반드시 만들 것이다.
음.
그리고 학생들에게 제공할 것이다.
예.
약속을 했었죠.
예.
그래서 그 일정표 그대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국정역사 교과서가 폐지되든 안 되든 간에 이거는 끝까지 이제 추진을 하는 걸로 그 얘기가 됐었군요.
네. 네, 네.
원래부터.
네, 그랬습니다.
예. 자, 어, 전라북도 교육감 김승환 교육감과 티비엔 공감 초대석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초에 삼 주년 기자 간담회를 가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 공약 사업이었던 이 유초 중고 교육의 시도교육청 이양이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특별위원회 설치를 제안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음, 지금, 어, 교육부 내에서는요, 어, 일거에 이양하면 위험하다.
예. 예.
어, 순차적으로 이양하는 게 맞다.
일거에. 예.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교육부에서요? 예. 음.
어, 일거에 이양하지 않으면 결국 이양 못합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 이양하지 못하면 앞으로 이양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이양을 하는데 유초중고 교육 전체를 이양할 때 어떤 방법으로 언제까지 이양할 것이냐, 그다음 그 다음, 어, 처리 절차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을, 어, 전체 기획할 수 있는, 어, 그런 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위원회를 설치해서 속도를 붙여서 일을 마무리하자, 그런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특별위원회는 교육부 내에 이제 설치를 한다는 얘기신가요?
에, 아무래도 시도교육감 협의회와 연계가 돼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또 하나 지켜볼 내용이 우리 김승환 교육감님께서 소규모 학교의 통폐합 정책 중단을 많이 촉구를 하셨어요. 예, 이건 지금, 지금 어떻게 좀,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어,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총 구 년인데요.
예.
어, 이 구 년 동안에 가장 역점적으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소규모 학교 없애기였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예.
어, 처음에는 통폐합이라고 했다가 이 어감이 이상하니까 이제 바꾼 겁니다.
음, 예. 음,
어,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정책.
음,
저는 이것을, 어, 용어 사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음, 간판만 이렇게 바꾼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일-, 일종의 양두구육이죠.
예.
어, 그래서, 어, 우리 전라북도는 절대로 못하겠다.
어.
그래서 실제로, 어, 다른 지역은 교육부의 압박을 받고서 또는 교육부의 정책에 순응해서 학교들을 많이 없앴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어, 전북에서는 거의 학교를 없애지 않았거든요.
예.
에, 그리고 나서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작은 학교, 농어촌 학교, 또 원도심 학교, 이 통폐합, 어, 이 정책은 이제 사라졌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습니까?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권이 바뀌면서 이 교육 정책도 상당히 좀 많은 변화가 예고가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김승환 교육감님하고 이번 정권하고는 좀 코드가 잘 맞는 걸로 그렇게 좀, 어, 예상을 해도 되겠죠.
네. 네, 괜찮을 겁니다.
예.
어, 또 한 가지, 어, 여쭤볼 부분이 이 협동조합형 작은 학교 운영, 어, 이 부분을 언급을 하셨는데 일단 이 협동조합형 작은 학교가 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음, 네, 그게요.
예, 예,
어, 정확한 명칭은요.
예.
학교 협동조합입니다.
학교 협동조합.
학교 협동조합.
아,
어, 그 예로 들 수 있는 것이 학교, 학교마다 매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그 매점을 협동조합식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음,
그 협동조합 조합원은 당연히 어, 교사, 직원, 그리고 학생, 학부모까지 넓힐 수 있겠죠.
예, 예, 음,
조합은 자격으로 참여를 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그 협동조합에서도 이제 이익을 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이익을 공동 분배로 가져가지만, 그러나 가능한 한 이렇게 재투자하면서 에, 그 협동조합의 어, 힘을 더 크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음, 예,
그럼 우리 학생들에게는 어, 어려서부터 그 경제활동의 기본을 알게 하는 겁니다.
음,
직접 참여해서 경제 돌아가는 구조를 이제 그걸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예, 음,
예, 그리고 어, 그걸 통해서 예, 공동체 의식을 길러나가고요.
음,
그리고 예, 학부모들은 자연스럽게 예, 어떻게 하는 것이 학부모로서 학교를 도와주는 것이냐, 이걸 또 알게 되고요.
음, 예,
어, 또, 또 교사는 교사대로, 직원은 직원대로 예, 거기다 의식을 가지면서 예, 말 그대로 예, 하나의 학교가 예, 그냥 가르치고 배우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그 공동체적 가치를 추구하는 예, 그런 그 어, 집단을 성장할 수 있겠다, 그런 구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예, 음, 예. 아, 그렇군요.
네.
협동조합형 학교.
네, 학교, 학교 협동조합이에요.
많은, 예, 학교 협, 협동조합으로 이렇게 정정을 해주셨는데 많은 부분이 또, 어, 내포가 돼 있군요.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미국, 캐나다, 영국 할 것 없이 에, 경제의 흐름이 어, 사회적 경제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음,
에, 그래서 자본주의 경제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걸 보완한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제삼의 흐름으로 사회적 경제로, 경제로 가고 있고, 어, 지금 선진국을 보면 이 사회적 경제의 단위가 계속 커지면서 경제의 큰 축으로 움직이고 있죠.
예, 음, 음, 예, 음,
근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좀 늦거든요. 근데 단위학교 차원에서라도 이걸 한번 해보자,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앞서 이제 부안여고, 어, 성추행 관련된 내용 얘기할 때 조금 뭐 언급이 됐습니다만 이 사학 비리가 지금 잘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와 관련해서 어떤 좀 대책들을 좀 세우고 계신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한데요. 예, 예,
네, 네. 어, 현행 사립, 사립학교법에 근거할 때 어, 시도교육청이 에, 사립학교의 비리에 대해서 아주 효과적으로 직접적으로 강력하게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습니다.
예, 예, 음,
징계 요구를 했는데 징계 안 하도, 안 해, 안 하더라도 할 도리가 없다는 것이죠.
예, 예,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이 예산을 감축한다. 그럼 예산을 감축하게 되면 그건 당장 학생들에게 불이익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음, 예, 어, 예,
현재 그 사립학교법은 사립학교 교육을 보호하고 사립학교 학생들을 보호하는 그런 법이 아니고 좀 심하게 표현하면 사립학교 비리를 보호하는 그런 법으로 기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이 사립학교법을 말 그대로 사립학교 교육을 보호하고 사립학교 학생들을 보호하는 그런 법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국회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음. 예. 어.
그걸 앞으로 촉구해 나갈 겁니다.
예. 음, 그렇군요.
네.
사립학교 관련해서 이제 사학비리 이 문제는 사립학교 법을 좀 개정을 통해 갖고 좀, 어, 추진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주셨고, 이런 부분들은 또, 어, 전라북도 교육청만 아니라 다른 또 교육청에서도 같이 또 힘을 보태면 충분히 힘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에, 사립학교나 사학법인에서도 에, 사학의 명예를 회복하는 그 차원에서라도 이 사립학교법이 사립학교 비리보호법이 되지 않도록 협력해 줄 그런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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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티비엔 공감초대석, 어, 김승환 도교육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아 있는데요. 뭐 조심스럽게 삼선 도전 <laughs> 이 부분 좀 여쭤보고 마지막으로 도내 교육가족들에게 뭐 당부의 말씀이 있으시면 이렇게 좀 정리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마냐 불출마냐 이거죠.
예.
어, 그런데 어느 쪽으로 제가 답변을 하건 간에 답변한 그 순간부터 제가 거기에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어, 답변하는 그 순간부터 제가 하는 모든 언행에 대해서 이제 그쪽으로 맞춰서 해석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만큼 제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좀 편안하게 교육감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냥 말하지 않는 게 좋겠다.
예. 예.
네. 그리고 일 년 기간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많은 또 변수가 있는 것이고요.
예. 예.
네.
그럼 적당한 시기에, 예, <laughs> 말씀하시는 걸로, 예, 하시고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당부의 말씀 좀, 예, 전해주신다면요.
음, 전북 교육이 지금 이 정도 청렴하고 어, 그리고 갈만한 학교로 이렇게 성장한 것은 우리 도교육청의 노력만이 아니라 에, 도민들의 관심, 애정 음.
예. 음. 예.
이런 것이 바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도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학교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교육을 통해서 도민들의 자존감을 높이는 네. 그런 일을 계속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금까지도 열심히 달려오셨지만, 어, 일 년 남았지만은 또 일 년도 열심히 달리셔가지고 좋은 성과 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티비엔 공감초대석 오늘 김승환 교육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